자, 반갑습니다. 오픈렛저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오늘은 오픈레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살펴볼 텐데요. 자, 우리의 오픈레저가 바닥권에서부터 약 삼십 퍼센트가 넘는 폭등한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뭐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좀 매수를 좀 잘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매도가 좀 상당히 중요할 거고, 자, 윗구간에 좀 몰려 계신 분들은 어디까지 상승 가능하는지 이런 또 여부가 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러한 내용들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릴 거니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네 시간 봉으로 좀 보시면, 자, 그제부터 이 매수세가 좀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이 매집 구간을 좀 뚫어내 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는 골든 크로스를 준비 중이고 있죠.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자, 이 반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이 자리에서 이 매수를 좀 하시라고 소통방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급락을 좀 대비를 해서 소통방 알림을 좀 켜고 있-, 계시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이제 거래량, 이 거래량입니다. 자, 거래량을 조금 더 터트려 내면서 이 상당한 다음에 이 저항을 받은 자리 보이시죠? 자, 전체적인 매물 자리, 자, 이 자리를 뚫어내줘야지 다시 한 번 더 상승하는 흐름이 좀 나와줄 것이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 이 전고라인 있죠? 자, 이 전고라인까지 충분히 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하지만 이 구간을 좀 뚫어내지 못한다 했을 때, 자, 지금 이 자리에서 자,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좀 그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하지만 이 돌려나가는 자리에서 이 지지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오픈렛저, 이 오픈렛저 같은 경우에 지금 저점에서 좀 매수를 좀 잘 하시는 분들은 우선은 좀 홀딩을 좀 해주시고요. 자, 근데 이 매수를 좀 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제가 그 또 여러분들 좀 손실을 좀 최소한으로 좀 줄여드리기 위해서 이 눌림목을 좀 만들어 줄 때, 자, 그때 딱 매수가를 잡아드릴 거거든요. 자, 물론 익절하실 수 있게도 이 매도 타점을 좀 딱 알려드릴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이 채널을 좀 키우기 위해서 당분간은 이 무료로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좀 매매를 진행하실 분들은 영상에 다시 한 번 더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픈렛저 네 시간 봉으로 고점과 저점을 좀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좀 이어봤을 때 여러분들, 자, 일 차적인 저항 구간인 영 점 삼팔이 구간을 좀 뚫어내줬죠. 자, 여기를 뚫어내준다. 그러면 그 다음 구간은 영 점 육이팔 구간. 자, 사실 이 하락 추세 속에서의 영 점 육이팔 구간은 정말로 신뢰도가 높은 구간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직전만 해도 자, 영 점 삼팔이 구간을 뚫어주니까 영 점 육이팔 구간까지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하지만 영 점 육이팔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영 점 오 자리에서 좀 지지를 받지 못했죠. 자, 그러니까 이만큼 좀 하방 압력이 좀 나왔던 거고, 자, 이번에는 이 영 점 삼팔이 구간에서 자, 지지받는 모습이 좀 나와준다. 자, 그랬을 땐 이 돌려나가는 흐름을 좀 보여주면서 영 점 오, 영 점 육이팔 구간까지는 충분히 반등을 좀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그리고 이 자리에서 다시 한 번 더 저항을 좀 받는다 하더라도 이 영 점 오 구간에서 지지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 다음에는 영 점 육이팔 구간을 뚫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타점 잡는 게 정말로 중요하잖아요. 자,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자, 우선 자, 리플 차트로 좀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좀 사용되는 지표거든요.
자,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그리고 골든 크로스를 보여준다. 자, 그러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데드 크로스를 보여준다. 자, 그럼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어때요? 자, 그린 존과 골든 크로스, 즉 매수 타점이 뜬 다음부터 이 레드 존과 데드 크로스, 즉 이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보여줬죠. 자, 이런 식으로 백칠 일 동안 사백칠 퍼센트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이때도 여러분들 제가 이 타점들을 다 이 소통방에다가 다 공유를 좀 시켜드렸거든요. 다시 한 번 더 이때 수익 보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자, 중요한 건 여러분들 지금 현재 오픈레저잖아요. 자, 지금 오픈레저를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그린 존과 골든 크로스 떴습니다. 즉 매수 타점이 떴다는 건데, 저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매매를 좀 진행했습니다. 보이시죠? 이 매도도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다시 한 번 더 오픈렛저 차트를 보시면 어때요? 데드 크로스 아직 뜨지 않았죠? 지표도 보시면 전부 그린 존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즉슨 상승의 여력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거고, 자, 일봉 차트로도 보시면 여러분들 어때요? 자, 그린 존과 이 골든 크로스를 만들려는 모습 보이시죠? 제가 내일 확실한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지면 그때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이 뜨면 텔레그램방 안에다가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공유를 좀 해드릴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오픈렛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 혹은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 안에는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저점에서 매수를 잘한다 한들 절대 이 매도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없죠. 자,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오픈렛저, 오픈레저라고 단 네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좀 들어오셔서 이 오픈레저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웜홀코인을 좀 추천드렸고 매수가는 백오십사 원에서 매도가는 십 퍼센트 이상 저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아홉 시 사 분이죠. 자, 그럼 이 웜홀코인 오전 아홉 시 사 분에 얼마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자, 보시면 여러분들 오전 아홉 시 오 분에 백오십사 원부터 다섯 시간 삼십 분 만에 십팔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죠. 자, 제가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십 퍼센트씩만 좀 봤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여러분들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자, 삼백 퍼센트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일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라고 했을 때, 자, 이게 한 달이면 여러분들 무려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거 하루만 공유해드리는 게 아니라, 자, 오늘은 웜홀코인을 십팔 퍼센트, 자, 그리고 어제는 이뮤터블 X를 십삼 퍼센트, 그리고 그제는 아반티스를 십사 점 이삼 퍼센트, 자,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자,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코인을 이렇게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가에 맞춰서 이 매수를 걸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매수가에 체결이 되겠죠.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십 퍼센트 수익권에 이 매도를 걸어 놓으시면 여러분들은 본업을 하시는 동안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자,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자, 오전 아홉 시경에 딱 일 분씩만 좀 투자를 하신다면 매일매일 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을 좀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을 좀 보시면 어때요? 자, 이티에프, 금리 인하, 자, 이런 호재들 속에서 자, 조금씩 좀 회복해 나가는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만한 상황은 아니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뉴스 한 가지를 좀 들고 왔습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 자, 즉 도미넌스가 오십칠 점 칠구 퍼센트까지 내려갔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이 비트코인의 영향력이 줄고 그만큼 알트코인들이 힘을 내고 있다는 거죠. 자, 엑스알피는 하루에 삼 퍼센트 올라서 삼 점 일이 달러가 됐고, 이 바이낸스 코인, 자, 줄여서 비엔비는 드디어 천 달러 벽을 넘었습니다. 자, 솔라나는 한 달 만에 무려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나 올라서 이백사십팔 달러를 기록을 했죠. 자, 그럼 왜 이렇게 좀 알트코인들이 뛰고 있을까요? 자, 그건 바로 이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이티에프를 승인할 거라는 기대감 때문인데요. 자, 특히 솔라나는 기업들이 대규모로 사들이면서 이제는 단순 투기 자산이 아니라 기관이 인정하는 투자 자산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흥미로운 건 여러분들, 자, 기관들이 여전히 비트코인만 꽉 잡고 있다는 건데요. 자, 이번 주에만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이십억 달러가 들어왔고 전체 공급량의 칠 퍼센트가 기업과 정부가 직접 금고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이 십일만 팔천 달러까지 오른 것도 이 기관 수요 덕분인데요. 자, 그래서 전문가들은 연말까지 비트코인이 십사만에서 십사만 오천 달러까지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달러 가치가 좀 떨어질까봐 자, 사람들이 안전자산으로 비트코인을 찾는다는 거죠. 자, 반면 예측 시장에서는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자, 오십삼 퍼센트까지 더 떨어질 거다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알트코인들이 더 반짝할 수 있다는 건데, 자, 여러분들, 자, 이 말이 뭐냐면, 자, 여러분들의 투자 자산의 반은 이 비트코인 같이 중장기 종목을 좀 꽉 잡고 있어야 되고, 자, 나머지 반은 단타로 이 시드머니를 늘려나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야지 본격적인 시즌이 올 때는 이 시드머니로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다. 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래서 나는 이런 것도 좀 알아가고 싶고 단타로 좀 시드머니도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단타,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좀 끝까지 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중장기 종목 코인을 좀 한 가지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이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천삼백사십 퍼센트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삼억 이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천이십오 년 상위 밈코인 다섯 종목. 자, 단 오천 달러로 이 오십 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백오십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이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오만 원만 담아도 이 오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삼만 퍼센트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십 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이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일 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이 파동이 나와도 곧 삼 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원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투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이월 이십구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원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자, 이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팔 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이백구십삼 일 동안 이천이백 퍼센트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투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도 문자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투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이백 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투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히든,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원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일 대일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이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천삼백사십 퍼센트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삼억 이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천이십오 년 상위 밈코인 다섯 종목. 자, 단 오천 달러로 이 오십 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백오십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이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오만 원만 담아도 이 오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삼만 퍼센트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십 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일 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이 파동이 나와도 곧 삼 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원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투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이월 이십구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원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자, 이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팔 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이백구십삼 일 동안 이천이백 퍼센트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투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좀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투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이백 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 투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히든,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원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일 대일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